한 오 년 전 이전부터 수사를 했었는데 어, 중단을 했다가 다시 시작을 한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정말 간첩단인지 한번 봐야 하고 어, 일단 뭐 검찰과 경찰이 어느 정도의 어떤 대공 관련된 역량을 키워줄 것이냐, 그런 부분도 상당히 고심하고 좀 대책을 세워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김정은을 총회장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국 통일 한길을 위해서 한길회다 이런 이름도 지금 붙였다고 하고, 무엇보다 수사에 따르면 아, 북한 관련 공작원을 해외에서 접촉해서 지령을 직접 받았다라는 혐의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혐의 단계입니다만 상당히 구체적인 정황과 물증을 국정원이 확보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들이 북한과 도대체 어떻게 소통을 했는지, 지령을 주고받았는지 그 방법, 그 수법도 나와 있습니다. 첨단 교신 기술을 이용했다. 스테가노그래피, 기밀 정보를 평범한 그림 파일 등에 숨겨서 전송하는 거. 오사마 빈라덴이 구일일 테러 때 사용했다. 외국 이메일 계정이나 클라우드를 공유해 암호화된 문서를 교신했다. 옛날에 두보크라고 하면 야산에 간첩들이 활동 자금하고 총 같은 거 묻어두고 국내에 있는 고정 간첩들이 그걸 찾아가는 거였는데 이젠 사이버 두보크다. 암호화된 문서를 교신했다. 조직원, 대학생, 김정은은 총회장님으로 음어를 사용하기도 했다. 김수경 교수님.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딨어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번 사건에서도 보듯이 간첩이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실 우리가 북한을 이야기할 때 항상 핵무기 이런 무기에만 집중하는 그 와중에 북한은 사이버전이라던가 인적 네트워크를 통한 이런 식의 암약들을 펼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도 어, 북한 연구하시는 분들, 국가기관에 계시는 분들하고 좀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어, 그 해킹이 정말 말도 못하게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만큼 지금 북한은 반드시 이런 무기를 쏘아 올리고 뭐 무기로 공격하는 것 말고도 우리의 일상 속으로 침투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게 여러 현장에서 포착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스러운 것은 이제 우리의 반공 의식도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들 이제 흐려졌죠. 물론 뭐 정부의 정책도 있었고 예전만큼 반공의 기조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북한을 적이라기보다는 뭐 형제와 친구로 보자라는 그런 기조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의 반공 의식 자체도 굉장히 약해지고 북한을 적으로 인식하는 인식도 약해져 있는 편입니다. 이럴 경우에 제가 우려하는 것은 어쩌면은 이런 이념 같은 것에 경도돼서 북한을 추종하는 것 외에도 돈 같은 것들을 통해서 돈을 많이 줄 테니 이런 활동을 해라 라는 식의 어떤 어, 간첩 활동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제 생각에 이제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현역 대위가 북한으로부터 비트코인을 받고 기밀을 유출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만큼 우리가 좀 더 북한에 대해서 좀 경계하는 태세를 일상 속에서도 늦추지 말고 단지 핵무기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일상에 들어와 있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집중해서 어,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자, 뜨거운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각 성남지청 앞에 관계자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다라는 취재기자 현장의 전원이 지금 저한테 왔는데요. 현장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성남지청이고요. 어, 요 화면은 이제 입구 쪽 어, 이고요. 자, 지금 김남국 의원 모습 보이네요. 정청래 최고위원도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지자들이 이재명 이름을 환호하고 있고 지금 정청래 최고위원, 김남국 의원이 도착한 걸로 봐서 어, 생각보다 빨리 이재명 대표가 도착할 것 같아요. 화면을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라이브로 들어온 화면이기 때문에 조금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청래 의원하고 정청래 최고위원하고 김남국 의원이 현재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경찰 병력이 아, 지금 보호를 하고 있고 많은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이 이재명 이름을 어, 환호하고 있고요. 또 반대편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는 집회도 열리고 있어요. 지금 김남국 의원 휴대폰 확인했죠? 어, 누구와 연락을 하는 걸까요? 혹시 이재명 대표 연락은 아닐까요? 궁금해지고요. 잠시 후면 이제 이재명 대표 도착할 걸로 보입니다. 정청래 최고위원과 김남국 의원이 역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답게 열 시 이 분부터 도착을 했어요. 자, 지금 화면에 서영교 최고위원도 보이고요. 박찬대, 박찬대 최고위원도 지금 차에서 내렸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박찬대 최고위원이 아, 파란색 목도리를 하고 파란 타이를 메고서 도착을 했습니다. 현장에 지금 그러면 정청래 최고, 박찬대 최고, 김남국 의원, 어, 서영교 최고위원이 지금 도착을 한 상황이겠군요. 최고위원 지도부들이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김남국 의원 좀 반갑게 누군가와 지금 손인사도 했고요. 음, 지금 민주당 당직자, 제가 아는 당직자 얼굴도 몇 명 보이는군요. 민주당의 당직자들도 속속 현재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이름을 외치고 있는 지지자들의 모습과 또 이를 취재하려는 취재진들의 인파가 얽혀서 어, 상당히 좀 혼란스럽고요. 김영배 최고위원도 모습이 보이네요. 지도부에서는 지금 그러면 어, 정리할게요. 제가 정청래 최고위원, 김영배 최고위원, 서영교 최고위원, 아, 그리고 박찬대 최고위원, 김남국 의원도 어, 도착을 했군요. 자, 어, 지도부, 최고위원 지도부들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재명 대표만 지금 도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예고했던 것처럼 일부 지, 지, 아, 지방자치단체장도 올 것이다라고 하는데 개인 자격으로 아직 지방자치단체장의 얼굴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당직자들 얼굴도 지금 제가 보이고요. 어, 방에 있는 의원실에 있는 보좌관들도 몇 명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이제 잠시 후에 도착할 걸로 보입니다. 예상보다 빨리 지금 이재명 대표의 측근들, 아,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예상보다 빨리 지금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조금 빨리 도착할 것 같다라는 예상이고요.
음, 아마도 이제 최고위원들하고 이재명 대표가 어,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지금 지도부들이 먼저 지금 도착한 모양 그림을 일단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가 먼저 도착하는 것보다는 최고위원들이 어, 아, 최고위원들이 앞서 도착을 하고 어, 이재명 대표를 맞이하는 모양새를 어, 만들어주는 게 그림상으로도 더 이제 또 맞고 또 예우상 맞기 때문에 전재수 의원님, 지금 동료 의원들 얼굴 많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아시는 최고 지도부들은 다 갔어요. 지도부들이 지금 저희 간 게 맞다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야당 당대표가 이제 검찰 소환을 당하는 것이 이제 또 처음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지도부가 동행을 하건 또 의원들이 동행하는 일도 이제 처음 있는 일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박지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검찰에 출석했을 때는 혼자 가긴 했어요.
살짝 갔다 오셨, 살짝 갔다 오셨죠. 예, 예, 예.
비밀리에.
그러니까 검찰하고 사전 협의를 해서 이제 살짝 다녀오신 걸로 아는데 아마 그때는 또 원내대표입니다. 아, 당대표가 아니죠. 그래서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전에 뭐 참고할 만한 어떤 이제 관례라든지 뭐 이런 게 없어서 어, 전부 이제 처음 있, 있는 일로 이제 기록이 될 것 같고, 그 좋은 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뭐 힘들고 어려운 일이니까 뭐 동료 의원들이라든지 지도부들이 함께 동행을 하는 것은 뭐 커다란 정치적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막 인지상정 정도로 봐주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렇군요. 지금 이 장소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김광삼 변호사님이 검사 계실 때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성남지청이 이렇게 언덕 위에 있습니다. 수원지검사나 성남지청이. 그래서 아까 이제 지지자들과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운집해 있는 곳이 이 언덕길을 내려가면 큰 길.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회전하면 성남지청 올라갈 수 있잖아요.
예, 네네.
그 우회전하는 그 뭘, 뭐랄까요? 삼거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 성남지청 앞 삼거리 교차로에 이제 최고위원들과 지지자들이 몰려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보통은 이제 차를 타고 성남지청 앞까지 가서 내릴 걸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최고위원들이 이 앞에 있는 걸로 봐서 저 삼거리에서 이재명 대표가 일단 내려서 뭔가 인사말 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세요?
음,
이 장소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럴 가능성이 크죠. 이제 성남지청이 굉장히 오래됐고 낡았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한 이십 년 전부터 이제 옮겨야 한다고 그랬었는데 여러 가지 이제 사정이 안 돼서 옮기지 못했고요.
네.
그 다음에 저 언덕길을 올라가면 오른쪽 보면 아마 그 언덕길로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그 언덕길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도 협소해서 차가 몇 대도 못 들어가요.
주차장도 없어요.
그래서 아마 성남지청에서는 오늘 다 통제를 할 거고요. 그러면 지금, 지금 대중들이 지지자들, 최고위원들이 운집해 있는 저 장소에 이재명 대표 내릴 거예요. 그래서 인사를 하고 아마 또 한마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언덕길을 걸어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마 이재명 대표 차만 그 청사 앞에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할 수, 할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그럼 이제 그 청사 앞에서 내리면 거기에 아마 그 포토라인이 있을 거예요. 뭐 언론 보도 보니까 흰색으로 포토라인을 설치를 해놨다고요. 해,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포토라인에 서서 청사 바로 앞이죠. 청사 들어가 있고 거기에서 뭐 대국민 메시지 아니면 또는 이제 지지자들에 대한 어떤 하고 싶은 말을 할 가능성이 크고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현장 그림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민주당 어, 지도부들이 다 도착을 하기 때문에 탁 또 그 시간에 맞춰서 제가 딱 중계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지금은 상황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 오면 다시 연결해 보겠고요. 뜨거운 소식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소식 마저 보고서 다시 성남시청으로 가보겠습니다.